농사 짓기 싫어갖고 군대를 지원을 했어요.
아, 미국에서 농사 짓기 싫어서?
예. 근데 뭐 미국에는 농사가 여기처럼 뭐 김서방네 밭대기, 이서방네 밭대기 있는 게 아니라, 예, 비행기로 저 농약 치고 트랙터로 여기서 이제 쟁기를 끌고 나가면 저쪽 끝에 가면 점심 먹고 돌아오면 저녁이에요.
거기 뭐 비행기로 막 씨 뿌리고. 예. 예.
그런 그 광대한 땅인데 힘이 들어서 군인 모병한다 그러길래 입대를 한 거예요.
예. 예.
근데 우린 거기 여기 전쟁터인 줄 알았어요.
다, 그 당시 다 그랬죠.
나 군대 생활 할 때만 해도 거기 죽으러 왜 가냐 그랬더니 야, 이거 수당 다 나와.
예. 예. 예.
이거 총 한 방 맞으면 야, 꽃배기 나와. 그래서 그럼 어떻게 가야 되냐? 한국으로 좀 보내달라고.
그게 몇 년도에 오신 거예요?
이게 71년도에 이제 한국으로 온 거예요.
71년.
71년도에 한국으로 온 거죠. 내가 군대 생활을 당진 그 텍사이트에서 했거든요, 미군을. 근데 이 한국말을 배우려고 배운 게 이제 전라도 카투사한테 배워갖고 내가 사투리를 조금 써요.
예.
그 하도나 사투리 쓴다. 그럼 처음에 큰 게, 씨, 뭐 이렇게. 이걸 고치려고, 예, 아그야, 야, 아그야, 니놈 고향은 어디냐?
아, 아그야, 시방. 어디냐?
아, 딱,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아, 깜짝 이렇게 됐었는데 이걸 고치려고 어학당을 나갔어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잘한다.
네, 어학당을 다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잊어먹은 게 있어요.
그래요?
한국말은 제대로 배웠는데 한국말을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아까 할리 씨가 그랬잖아요.
아, 뭘 잊어먹었어요?
영어를 할 줄 아냐고. <laughs> 영어는 여기 들어있는데 안 나와. 예, 이게 갑자기 hearing이 안 돼요.
아. 예.
미국말로 아까 얘도 나보고 자꾸 영어로 물어보는데 이게 여기선 나오는데 여기서 안 터지는 거예요.
예, 미남 씨. 이야, 내가 그런데 똑같네.
예, 그러니까 그렇죠.
분명히 들어있긴 한데 여기 안 나오거든요.
근데 아니요. 아니 우리 근데 영어를 내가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알아들어요.
여기 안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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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러시겠어요.
여기서 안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예.
알아듣고 그냥 이러니까 상대방이 뭐 뿔먹은 번이나 진짜 영어 할 줄 알아.
자, 알겠습니다. 자, 한국 음식에 관한 얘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